안녕하세요. 저는 SBS 아카데미 컴퓨터 아트학원에서 디지털 드로잉을 맡고 있는 유선미 강사입니다. 제가 추구하는 강의 스타일은 학생들에게 쉽게 들리는 수업입니다. 드로잉 수업은 그림을 그리는 수업이기에 나이 성별 상관없이 어린 수강생분들부터 어르신분들까지 모든 분들이 수강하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인물을 기초로 하여 진행하기 때문에 근육부터 뼈까지 어려운 용어와 기초 드로잉을 접하기 때문에 자칫 어려울 수 있지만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타블렛을 이용한 시연과 캐릭터 같은 목소리 톤을 바꿔서 설명하고 있어 지루해 할 수 있는 부분을 더욱 재미있고 더 잘 들릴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특히 수업 중 수강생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질문을 제가 먼저 이야기를 하고 제가 답변을 하는 자문자답 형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을 바로 해결하고 그 외적으로 몰랐던 부분까지 알 수 있어 눈높이를 맞춘 강의가 제 수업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수업을 같이 진행하셨던 아주머니 수강생분이 기억이 나요. 따님이 그림 그리는 것을 되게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같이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가지고자 그림을 배우러 오셨던 분이셨어요. 수업 내내 누구보다 집중하시고 오랜 시간 앉아서 흐트러짐 없이 그런 모습으로 수업을 임하셨던 걸로 제 기억에 정말 많이 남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SNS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로 작품은 따님과 어머님의 내용으로 다루어졌습니다. 고등학생 딸과 바쁜 일상에 밥 한 끼 마주보며 먹지 못한다고 하셨어요. 저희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는다. 바빠도 우리는 항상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어 라는 내용으로 많은 대중들과 그리고 저 또한 공감을 하여 감동하는 작품들이 나오게 되었었어요. 수업을 하고 나서 저에게 처음 그림을 배우셨지만 후에는 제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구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수강생도 또한 마찬가지로 서로 저랑 같이 이제 서로 공감하면서 많이 배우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이라고 하여 꼭 원화나 일러스트만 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림은 모두에게 소통할 수 있는 요소이고 감정과 감정 전달에 대단한 요소예요. 재미있고 매력적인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참신한 아이디어를 짜내고 대중성과 상품성 있는 아트웍을 활용해 디자인을 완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보는 대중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을 수 있도록 하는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 외로 웹, 인테리어, CG 등 모든 분야에서도 드로잉의 요소는 항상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요소로 발전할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자신의 뜻대로 그림이 나오지 않을 때는 여러 가지 이유로 지치기도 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는 잠시 멈춰도 좋으니까 포기하지 않도록 마음가짐을 잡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힘들 때 잠시 멈추고 그림을 그리고 싶어지도록 미술관에 가거나 다른 사람들의 작품을 보면서 좀 자극을 얻으려고 하고 있어요. 또는 좋아하는 음악을 듣기도 하고 포기하지 않으려고도 합니다. 넘어지는 건 실패가 아니에요. 누구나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지고 나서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게 진정한 실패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일어나는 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몇 번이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화이팅!